멋지게 폼 잡고 있는 아들. 우린 어디로 가는 걸까요? 바로 쥬쥬랜드 동물원입니다. 보고 싶었던 동물들 보고 먹이 줄 생각에 달려가는 아들. 우리 가족 중에 가장 활발한 친구입니다. 동물원 들어가자마자 먹이부터 삽니다. 다양한 동물들에게 먹이 주는 아이들. 이것이 행복이라고 하네요.
어차피 얘네가 이빨로
동물들은 많은 사람들이 주니 이것이 행복이 아닐 수 있겠다는 생각도 해보지만 다행히 이런 점을 고려하여 동물들의 휴식 시간이 있어요. 아무튼 동물들에게 먹이를 줍니다. 잘 먹고 건강하게 자라.
어머머머.
쥬쥬랜드 동물원은 다양한 동물들을 최소한의 동선으로 체험할 수 있어요. 동물을 보는데 거리가 멀면 아이들과 함께 이동할 때 금방 지치거든요. 작으면 작은 대로 장점이 있습니다.
어.
<laughs> 냄새 맡더니 던져버렸어.
얘 한 마리밖에 없네. 어머, 쟤. 엄마 같이 잡아줘. 왜? 나 얘를 너무 세. 아, 됐다. 내 거를 안 먹어.
우와, 먹는 거.
그러게.
예전에 일본에 있는 아시아 최대 크기 약 35만 평 규모의 아프리칸 사파리를 갔을 때는 정글버스를 타고 사파리를 돌면서 집게를 이용해 사자, 기린, 곰, 호랑이 등에게 먹이를 주는 재미가 쏠쏠하기도 했어요. 크면 큰 대로 또 장점이 있습니다. 동물원의 크기보다는 아이들이 좋아하면 좋죠. 거기에 가깝기까지 하면 더욱 좋고요. 그래서 쥬쥬랜드 동물원을 자주 갑니다. 이날 동물들이 외출하듯이 장소를 이동했다가 다시 돌아가는 장면인데요. 역시나 사육사님 말을 안 듣는 동물들이 보이네요. 근데 왜 이리 웃기고 귀여운지 모르겠네요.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집에 가려고 나가는 길에 모닥불이 피워져 있는 거예요. 가족들과 함께 불멍했네요.
무불이야?
즐거운 시간이었고 이렇게 추억 하나 추가했네요.
이거는 따뜻하라고 하는.
손 털면 안 돼?
손 대면 안 되지.
동물들아, 다음에 또 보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